이제 낚시터가 있고 봉인된 사원, 이제 위쪽에 보시면 저기 온천 표시가 있죠. 자, 오늘은 이제 온천에 가서 온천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 네, 온천이 이렇게 있는데 참 이쁘게 잘 돼 있어요. 네, 온천에 들어가시면 저절로 이제 옷을 벗고, 네, 빤스만 입고 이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. 중중앙에서 온천을 한번. 온천에서는 휴식 게이지 회복이 빨라집니다. 입욕제를 사용하시면 이로운 효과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휴식 게이지 차시면 이제 경험치, 이제 스킬 포인트, 또 하나는 뭐였죠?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바쁘실 때나 이제 손으로 이제 하기 힘드실 때는 휴식 게이지를 빨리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온천을 즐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휴식 게이지가 차면은 저는 스킬 포인트를 계속 올리고 있는데, 네, 경험치보다는 저는 스킬 포인트 올릴 때. 네, 감사합니다.